상황 판단부터 해보겠습니다. 상황 판단부터. X축을 포함하는 두 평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이걸 그림을 어떻게 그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단면도로 그려주세요. X축을 하나의 점으로 보는 겁니다. 얘가 쭉 생겨서 이게 뭐다? X축. 포함하는 평면이니까 알파를 단면도로 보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이게 평면입니다. 이렇게 쭉 나온. 그 다음에 베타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구에 접한대요. 근데 구가 중심이 4, 2, 4이고 반지름이 2예요. 뭔지 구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여기에 접하는데 여기에 접하는 점이 하나는 4, 0, 4이고 또 하나는 뭐예요? 4, 5분의 16, 5분의 12예요. 자, 구의 중심은 4, 2, 4예요. 그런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면 이 각 세타를 구하래요. 여러분 같으면 뭘 그리겠습니까? 뭘 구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걸 구하겠습니까? 이제 풀이 방법을 찾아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죠? 어떻게 하면 되죠? 몰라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서부터 가는 겁니다. 요구사항부터 가볼게요. 뭐, 이거 풀이 방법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데, 평면 and 평면 사이의 각도죠. 근데 평면과 평면 사이의 각도를 직접 구할 수도 없는 건 아닙니다. 이거 없는 건 아닌데, 평면과 평면의 방정식을 구할 때 꼭 이걸 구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오늘 공부했을 때 평면과 평면의 각도는 뭐로 바꿔서 풀어도 된다? 법선 and 법선의 각도로 생각해도 괜찮겠다, 안 괜찮겠다? 괜찮겠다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서 이 평면의 법선을 찾기가 좋은 상황입니까? 나쁜 상황입니까? 이 평면의 법선 벡터를. 모르겠어요? 이 평면에 수직으로 떨어뜨린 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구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가는 이 벡터가 이 평면의 법선 벡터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맞겠네. 아, 그러면 이걸 h1이 0, 마이너스 2, 0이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그럼 이것도 h2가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나오겠죠. 0, 5분의 6, 얼마? 5분의 마이너스 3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쵸? 그럼 이것도 힘드니까 5, 6, 마이너스 3으로 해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죠. 방향 벡터만 필요하니까. 그러면 이 두 벡터 사이의 각도를 찾으면 되겠다, 안 되겠다? 되겠다 이겁니다. 이게 모의고사 스타일의 기본입니다. 뭐냐면은 대놓고 책에서 본 자세한 상황이 나오는 건 아닌데 이 상황 전체를 내가 다 이해해야 되는 게 아니고 요구사항에서부터 필요한 걸 자꾸 찾아가는 겁니다. 평면과 평면 사이의 각도니까 법선과 법선 사이의 각도를 구하면 되는데 법선과 법선이 구해지기 좋으냐 안 좋으냐 이거 체크하고, 그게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죠. 다른 방법이 있는 걸 냈겠지, 그치? 자, 또 마찬가지입니다. 64번 문제를 읽고 잠깐 판단을 해봅시다. 64번. 평면 위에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삼각형이 있다. 이놈을 XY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넓이는, 자, 이 평면은 그리지 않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이상하게 생긴 평면이니까 2x-2y 플러스 z equal 1인데 이 위에 어떤 정삼각형이 있대요. 이 정삼각형을 어디에? XY 평면에 정사영 시켰대요. 그때 정사영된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놈의 넓이 S는 구하기가 쉽다, 어렵다? 쉬워요. 4분의 루트 3 곱하기 36입니다. 근데 정사영된 모양을 우리가 그릴 필요가 있습니까? 없죠? 그럼 뭐가 필요하죠? 정사영된 넓이는 원래 넓이 S에다가 뭐 하면 돼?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되죠. 그런데 이 코사인 세타는 누구와 누구 사이의 각도예요? 평면과 평면 사이의 각도죠. 근데 평면과 평면 사이의 각도를 직접 구합니까? 아니죠. 뭘 이용해서 구해요? 법선과 법선을 이용하면 되겠네. 그래서 이쪽 법선 벡터가 2, 마이너스 2, 1이고, 자, XY 평면의 법선 벡터, 이거 힘들어하는데 잘 보세요. 이 법선 벡터라는 것은, XY 평면의 법선 벡터라는 것은 이런 거죠. 두 점 사이에 얼만큼 이동했냐는 겁니다. 봐요. 이 점에서 수직으로 올라갈 때 X값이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Y값도 안 변해요. Z값만 변하죠. 그러니까 보고 그냥 바로 찾으면 됩니다. 아, 이놈의 법선 벡터는 이놈의 법선 벡터는 x값도 안 변하니까 0이고 y값도 안 변하니까 0이고 z값은 1이 되든 2가 되든 상관없죠. 그냥 제일 간단한 숫자 1로 써주면 됩니다. 그럼 법선 벡터 두 개 나오죠? 그럼 각도 구해주면 간단하겠다. 이해됩니까? 마찬가지. 그러니까 요걸 잘 하셔야 됩니다. 요구 상황에 따라서 뭐가 필요한가를 먼저 결정해놓고 그 일부분만 구해내는 거예요. 문제 전체의 상황을 파악하려고 하면은 바보 되는 겁니다. 자, 66번 한번 봅시다. 두 개의 구가 만나서 생기는 도형을 포함하는 평면을 알파라고 하자. 이 평면과 XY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는데 코사인 세타를 구하시오. 뭐가 필요할까요? 뭐가 필요할까요? 문제 66번. 구가 하나 있고 또 다른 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럼 만나서 생기는 이 평면이 있겠지요? 이 평면이 알파라고 합니다. 한쪽은 0, 0, 0이고 또 한쪽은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입니다. 자, 이 평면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못 구할 것 같아요.
이 평면의 방정식을 구해야 될까요? 구하지 않아도 될까요?
안 구해도 될 것 같아요.
문제를 봐야죠, 문제를. 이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한 게 뭐죠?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한 게?
예방사.
그렇죠. 알파와 누구? XY 평면입니다. 사이의 각도예요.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알파라는 평면의 방정식을 다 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XY 평면의 법선 벡터는 얼마? 0, 0, 1이고, 그럼 알파의 뭐만 구하면 돼요? 법선 벡터만 구하면 되죠. 그럼 여기서 알파의 법선 벡터, 알파에 대해서 수직인 직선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아무 벡터나 수직인 거. 이거잖아요, 이거. 그치? 중심과 중심 사이를 이으면은 평면 알파에 대해서 수직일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h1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라고 해놓고, 아, 이 둘 사이의 각도만 구하면 되는구나. 코사인 값이 이거 예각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코사인 세타를 구하였는데 양수가 나오면 그대로 쓰고 음수가 나오면 부호 바꿔서 쓰면 된다고 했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 그러니까 이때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되는 거 잘 보세요. 어때요?
새로운 거 많이 배웁니까? 아니죠. 직선과 평면의 방정식을 잘못 공부하면은 책에 자세한 책들은 기본 유형별로 쫙 설명이 나와 있어요. 설명이 쭉 나와 있어서 이 문제는 이렇게 푼다, 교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푼다, 뭐 푼다, 뭐 푼다, 이게 너무 나와 있어요. 다르다는 겁니다. 앞쪽에 기본 문제 서너 개는 이 원리와 표현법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는 거고, 뒤쪽은 문제를 뜯어내가면서 실제로 계속 쓰이고 있는 게 뭔가 이걸 계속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되고, 다시 마찬가지로 모의고사 문제 와서도 조금 다릅니다. 모의고사 문제는 어때요? 그 내신 교재에서는 딱 평면, 직선만 가지고 있는 상황을 만들지만 모의고사 문제는 이제 앞단원에서 배웠던 그런 거 뭐 공간도형 문제라든지 구 가지고도 상황을 만들죠. 그러나 이 상황을 풀이법이 따로 있고 따로 있고 이런 거 아닙니다. 어떻게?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한 걸 보면서 필요한 게 뭔가, 내가 그걸 구할 수 있는가, 자꾸 이걸 결정해가는 연습을 해 주셔야지 여기서 뭐 무슨 책 보고 뭐 통째로 외웠다 이런 것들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념 정리라는 게 이런 겁니다. 개념 정리라는 게 책에는 많은 풀이법이 있지만 그 풀이법을 다 따로따로 기억해야 되는 것인지, 그게 아니면은 그 풀이법에 공통적으로 쓰이는 것만 딱 결정해서 내가 아, 요거 외에는 사실 필요가 없구나, 나머지는 내가 써먹는 훈련을 해야겠구나, 요렇게 구분해내는 게 개념 정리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